어제는 좀 황당해 보일 수 있는 이야기를 했어요. 대화는 우리의 영혼이 말로서 큰 꽃을 피워내는 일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이거 참 매력 있는 표현 아닌가요? 우리가 평소에도 이야기꽃을 피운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 이야기꽃을 피우면 정말 환하게 웃게 됩니다. 그게 바로 대화예요. 서로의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피는 꽃. 우리가 이렇게 살게 되면 정말 아플 일이 없습니다. 아니지, 아팠던 것도 싹 나아요. 삶이 충만해지고 내 영혼이 충만해지고 자연스럽게 하는 일도 술술 풀려갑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는 건 내 영혼의 에너지가 부족해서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럼 그 이야기를 좀 해보자고요. 앞서 우리가 나눴던 이야기 가운데 그 관계를 망치는 유일한 습관이 있다고 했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상대가 싫어하는 것만 하지 않아도 최소한 평타를 친다는 말을 했었는데 기억나시는지요? 그러면서 상대가 뭘 싫어하는지 알아야 그럴 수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오직 상대방이 하는 말을 듣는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른 각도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말은 상대방이 있어야 합니다. 아, 물론 혼잣말이라는 게 있기는 하죠. 그런데 이 혼잣말이라는 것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대상이 있어요. 바로 내 자신이죠. 내가 하는 그 말을 내 영혼이 들어요. 말 에너지는 대상이 반드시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하는 원칙은 우리 이미 배웠죠. 뭐라고? 말은 듣는 사람이 이해가 되도록 말을 해야 하는 의무가 있다고 말이죠. 기억나세요? 상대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은 그저 소리이거나 소음이 돼버립니다. 게다가 상대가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말은 정말 최악이죠. 부정적이고 탁한 에너지가 돼서 도리어 나를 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들은 잘 모르겠지만 우리들이 내뱉는 말은 내 영혼이 쏟아내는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가 생각을 만들어서 뇌에서 명령을 내리죠. 입이 움직이고 성대가 떨리면서 소리라는 파동이 됩니다. 이 파동은 공기의 입자들과 부딪히면서 퍼져나가겠죠. 우리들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 내가 한 말은 이 우주에서 사라지지 않고 떠돌아다닙니다. 아, 이건 정말 무서운 말이에요. 내 말과 행동이 이 우주의 기록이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정말이지 우리들은 이 우주의 운행의 법칙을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그나마 이런 현상이 있다는 걸 가장 잘 표현한 곳이 아마 기독교일 거예요. 그 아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표현을 하던가요. 그런데 이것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내 몸이 곧 하나님입니다. 내 몸의 구성 요소는 바로 이 우주의 원소인 수소, 산소, 탄소 같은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내 몸이 곧 자연이고 그 자연이 바로 하나님이라서 나는 이 하나님의 몸 안에 잠시 머무는 영혼입니다. 이번 생애 동안 잠시 빌려 쓰다가 이 세상에 두고 떠나면 우리의 몸은 다시 우주의 원소들로 분해가 돼서 흩어지고요. 또 다른 입자들과 결합을 해서 순환을 하거든요. 정말이지 이 세상에 내 거라고 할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다 사용하다 버리고 갈 뿐인 거죠. 우리의 몸도 그러할진데 뭐 다른 건 말해서 못하겠어요. 그래서 내가 한 모든 것들은 어차피 이 우주의 기록이 되어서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저 내가 모를 뿐인 거죠. 따라서 내가 하는 말은 내가 듣기도 하고 우주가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 함부로 내뱉을 말이라는 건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면 내 행동은 저절로 변하게 됩니다. 태도가 달라지죠. 왜 종교인들이 경건한지 아세요? 이 양반들은 성인들, 도인들, 그 깨달은 양반들이 해놓은 말을 통해서 이러한 사실들을 알고 있는 거예요. 아니까 함부로 하지 않고 경건하게 사는 거죠. 이게 성직자라서가 아니에요. 진실은 알게 되면 저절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는 승속이 따로 없습니다. 이 원리가 하나인데 어떻게 따로 작동을 하겠어요? 성직자는 특별하니까 따로 관리하고 일반인들은 평범하니까 좀 너그럽게 운영이 되나요? 아이고, 인간이라면 누구라도 상관이 없어요. 다 똑같은 원리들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아는 사람은 스스로 삼가하면서 저절로 경건해집니다. 이건 뭐 오직 알고 모르고의 차이인 거죠. 이해가 좀 되세요? 따라서 대상에게 하게 되어 있는 이 말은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말이라야 합니다. 그래서 말은 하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이해가 되도록 말을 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저희 인생학교에서 그렇게 강조를 했던 거예요. 다만 문제는 무엇이 상대방을 위하는 말이냐는 거죠. 이것도 이미 뭐 수차례 말씀을 드렸던 얘기기는 한데, 우리 인간이 어떨 때 재미를 느낀다고 했죠? 맞아요. 모르는 것을 알게 될 때 재미를 느낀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 모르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상대방은 호기심을 갖게 되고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그냥 저절로 그렇게 돼요. 그럼 상대방은 뭘 모를까요?
이것도 결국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만 해결이 납니다. 따라서 우리 대화의 시작은 뭐다? 경청이 됩니다. 우리가 듣기 훈련 백 일 프로젝트를 먼저 하는 것도 이런 원리들 때문이었고요. 이제 좀 이해가 되세요? 참 재미난 건요, 에너지는 그 움직이는 법칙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고픈 사람이 먼저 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에너지 질량이 부족한 사람이 먼저 말을 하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아, 이걸 좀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음, 가령 절이나 교회 다니시는 분들을 생각해 봅시다. 스님이나 목사님을 찾아가 얘기할 때 자기의 힘든 것들이나 궁금한 것, 뭐 내가 먼저 물어보죠. 그런 다음에 스님이나 목사님이 대답을 해주시죠. 왜 그럴까요? 이 궁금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을이고 도움을 주고 이야기를 해줄 사람이 갑이라서 그래요. 사실 모든 인간관계는 갑을관계로 되어 있거든요. 다만 우리들이 그 원리를 몰라서 그냥 살아갈 뿐이라는 거죠. 그런데 자연의 원리로는 정확하게 이런 방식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게 되면 반드시 갑을관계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따라서 자동적으로 을이 먼저 말을 하고 갑이 나중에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갑을관계는 왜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바로 이 영혼의 에너지 차이가 만드는 겁니다. 에너지가 크고 세면 갑, 에너지가 작고 약하면 을, 그래요. 그래서 말하기 좋아하고 활달한 성격 때문에 먼저 말을 하게 되는 게 아니라 평소에 말을 많이 쏟아낸 탓에 자신의 에너지가 부족해서 항상 자신이 먼저 말을 꺼내놓게 되는 것뿐이라는 거죠. 이 아이를 길러보면 알아요. 아이가 뭔가 알아가는 시기에는요, 정말 많은 말을 쏟아내고 물어봅니다. 알려주는 나는 갑이 되어서 아이의 말에 대답을 할지 말지 내가 결정을 하죠. 이건 갑이 가진 특권이에요. 내가 뻔히 알아도 말을 안 하고 그냥 내버려 둘 수도 있고요. 이 착함을 못 견뎌서 알아서 말을 해줄 수도 있다는 거죠. 좀 더 엄밀하게 말하면 내 착함을 못 견디는 게 아니라 내 에너지가 나를 컨트롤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것도 내 영혼의 에너지가 부족한 거죠. 말을 하면서 영혼의 에너지를 쏟아내는 일을 내가 컨트롤할 수 없다는 건 내 영혼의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반증인 셈입니다. 이해가 되실까요? 그래서 에너지가 부족한 사람이 항상 먼저 말을 꺼내놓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 이런 얘기를 우린 들었으니까 아, 저 사람 에너지가 고프구나 하고 알면 되는 거죠. 그럴 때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잘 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대화를 할 때 꼭 뭔가 나도 말을 해야만 대화를 나눈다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행위 그 자체가 이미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면 그것만 가지고도 상대방은 막혀있던 에너지가 트이면서 속이 후련해지고 시원해집니다. 벌써 뭐 기분이 좋아지죠. 그렇게 되면 분위기가 편안해지겠죠. 그런 환경이 조성된 뒤에 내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해줄 얘기가 떠오르면 해주고 별로 할 얘기가 없으면 그냥 그렇게 마무리를 해도 좋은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헤어지고 나면요, 상대방은 또 고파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 자신의 에너지를 쏟아냈으니까요. 허기가 지는 건 당연한 거죠. 여기에다가 내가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줬기 때문에 나에게 호감마저 갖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다시 연락이 오고 다시 만나게 됐을 때 상대방의 얘기를 또 먼저 잘 들으세요. 내가 얘기를 먼저 꺼낼 필요가 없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연스럽게 고픈 사람이 먼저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건 자연의 법칙을 따라서 순리대로 풀어가는 거예요. 내가 상대방의 말을 잘 들으면 해줄 말, 필요 없는 말 같은 것들이 저절로 생각이 납니다. 우리의 영혼이 그렇게 작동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상대방이 필요한 말을 해줄 때 비로소 이야기꽃이 피는 거예요. 정말 상대방의 얼굴에 꽃이 펴요. 저절로. 얼굴이 뽀얘지고 화사하게 꽃이 피어나는 걸 보면 정말 나 역시 흐뭇하게 웃게 되고 말이죠. 대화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자연의 에너지는, 이 비물질의 에너지는 이런 방식으로 순환이 되고요. 이해가 좀 되셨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